Good morning, everyone. 상쾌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영어 수업 준비 시작되셨나요? 오늘은 삼과 문법을 공부할 건데요. 교과서 오십팔 쪽을 보시면 Language and Use가 있죠. 자, 그 중에서 첫 번째 수동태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look at today's objectives. 자, 오늘 배울 것들인데요. 수동태의 형식, 수동태의 시제, 수동태의 부정문, 의문문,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형식 문장의 수동태의 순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수동태가 무엇인지부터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능동태와 수동태의 차이점을 먼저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자, 능동태는 뭐냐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게 직, 우리 주어, 주어가 직접 무언가를 할 때 쓰는 거죠. 그래서 주어가 뭐뭐를 한다라고 어, 해석이 되고요. 그렇다면 수동태를 언제 쓰냐면요. 어, 우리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어, 여기 나온 주어가 음, 누군가에 의해서 어떠어떡하게 된다라고 어, 할 때 씁니다. 뭔가의 행동을 당해질 때 쓰는 거고요. 보통은 그 동작을 누가 했는지 별로 중요하지 않거나 누가 했는지 잘 모를 때 쓰는 태입니다. 누가 했는지보다는 그 당해진 행동 그 자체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능동태와 수동태를 각각 언제 쓰는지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수동태의 형식부터 볼 건데요. 수동태의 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주어부터 오겠죠. 이 주어 자리, 수동태의 주어 자리는요, 능동태의 문장에 목적어가 옵니다. 어, 목적어가 오고요. 그 다음에 동사 자리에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과거 분사가 옵니다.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우리가 흔히 past participle, 피피라고 하죠. 그 피피가 바로 과거 분사에 해당이, 해당돼요. 어, 그 다음에 그래서 be 피피를 쓰고 그 다음에 이 행동을 한 행위자를 쓰는데요. 그냥 쓰지 않고 전치사 by를 써서 이 행위자, 누가 했는지를 나타내 줍니다. 행위자. 그래서 이게 바로 수동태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아까 행위자라고 했는데 이 행위자는 능동태의 주어에 해당이 됩니다. 예문을 같이 한번 볼게요.
어, 교과서에도 있는 예문입니다. 첫 번째 예문, King 세종 made 한글. 자, 이 문장이 능동태인데요. 어, 세종대왕이 만들었다 한글을. 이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로 바꾼 문장 두 번째 보실게요. 한글 was made by King 세종. 자, 하나씩 볼게요. 자, 아까 얘기했듯이 자, 수동태 볼 건데요. 수동태의 주어는 여기 능동태의 목적어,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 자리에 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요, 동사 자리에는 동사를 그대로 쓰지 않고 be 플러스 피피 형태로 쓴다고 했죠. 자, made가 was made, 비동사 was가 쓰였고요. made의 과거분사 형태는 made입니다. 그래서 made, was made로 바뀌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 행위를 한 행위자를 그대로 써주지 않고 by, 전치사 by를 써준다고 했죠. 그래서 by King 세종 해서 지금 원래 능동태의 주어가 수동태의 by 행위자 자리로 갔습니다. 순서가 조금 헷갈리시나요? 네, 처음엔 헷갈리실 수 있으시겠지만 익숙해지면 여러분들도 수동태 문장 만드는 거 쉽게 따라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아까 선생님이 넘어가기 전에 과거분사를 얘기를 했는데요. 과거분사가 뭐냐면요. 어, 우리 동사, 동사도 동사 과거 시제 있잖아요. 과거형이 이디만 붙이면 되는 게 있고 뭐 불규칙으로 변하는 게 있잖아요. 과거분사도 똑같아요. 과거분사도 그냥 ed 붙이는 것도 있고 불규칙으로 바뀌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형태를 외워 놓으셔야만 수동태를 바로바로 제깍제깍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클래스 첨부 파일로 육, 육십이 개의 과거분사 프린트를 같이 올려놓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첨부 파일 프린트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어, 반드시 보고 여러 번 쓰시면서 학습해 놓으, 놓으셔야 합니다. Let's move on to the next part. 자, 이번에는 수동태의 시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수동태의 시제는요, 우리 수동태 형식이 어떻게 생겼다고 했죠? 수동태의 동사의 형태가 그렇죠. be 플러스 피피라고 했죠. 자, be 플러스 피피의 형태인데요. 이 수동태의 동사의 시제는요, 앞에 있는 이 비동사를 통해서 나타내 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비동사의 어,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만 알면은 이 앞부분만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첫, 현재형부터 보시면요, 비동사의 현재형은 is나 are이 있죠. is나 are를 쓰시고 뒤에 과거분사 피피 자리에 동사에 알맞은 과거분사 형태를 써주시면 되고요.
과거형은요, 앞에 있는 비동사를 was나 were를 써주신 다음에 어, 과거분사도 동일하게 알맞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형은요, will be, will be를 쓰고 과거형 피피 형태로 알맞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있는 과거분사의 형태는요, 동사마다 다 다르니까 쌤이 아까 말한 어, 프린트 반드시 확인하시고 여러 번 학습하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수동태의 부정문, 의문문은 어떨까요? 비동사가 쓰인 문장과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시는 거예요. 자, 어, 우리 비동사가 있는 문장의 부정문 어떻게 만드나요? 비동사 부정문? 그렇죠. 비동사 다음에 not, not을 붙이죠. 그러면 의문문은 어떻게 만드나요? 그렇죠. 비동사를 문장 맨 앞으로 빼내왔죠. 자, 예문을 통해 같이 볼게요. 원래 능동태 문장이 Tom painted the picture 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자, 이 문장의 수동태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The picture was painted by Tom이겠죠. 자, 그렇다면 이 문장의 부정문을 만드는 법 간단하죠. 어, the picture was 비동사 다음에 not을 써주시면 됩니다. Wasn't painted by Tom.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의문문은요, 아까 얘기했듯이 비동사 was를 맨 앞으로 끌어와야 와야 합니다. Was the picture painted by Tom? 이렇게 비동사의 위치만 기억하시면 부정문과 의문문 만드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형식 문장의 수동태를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일 과 처음 들어갔을 때 사형식 배웠던 거 다들 잘 기억하시죠? 우리 다섯 가지 문장의 형식 배우고 특히 사형식 배웠는데요. 어, 사형식 문장 어떻게 생겼는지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해보도록 합시다. 자, 사형식 어떻게 시작했죠? 그렇죠. 주어가 먼저 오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오는데 얘 동사 자리에 특히 뭐 온다고 했죠? 그렇죠. 뭐, 뭐, 뭐 어떤 거를 준다라는 의미를 가진 수여 동사가 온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여 동사 바로 다음에 오는 게 누구누구에게 해당하는 간접 목적어, indirect object가 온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뭔가를 주는 대상, 뭐뭐뭐뭐를에 해당하는 직접 목적어, direct object가 온다고 했습니다. 자, 기억 다들 나시죠? 자, 이렇게 사형식 문장에서는요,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두 개가 오는데, 어, 우리 그동안 배웠던 문장들은 능동태의 목적어 하나였기 때문에 바로 주어로 보내면 됐었는데 어, 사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니까 헷갈릴 수가 있, 있을 텐데요. 아, 고민할 필요 없이 두 개의 목적어를 어, 각각으로 하는 주어, 각각의 주, 각각을 주어로 하는 수동태가 가능합니다. 자, 의미상 전달하고 싶은 포커스가 어디냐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선생님이랑 어, 이 문장을 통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어, 문장을 보시면 someone gave me a letter. 자, 전형적인 사형식 문장이죠. Someone, 누군가가 gave, 주었다, me, 나에게 a letter, 편지를 gave, 대표적인 수여 동사가 쓰였습니다. 자, 이 문장을요, 수동태로 바꿔줄 텐데요. 자, 아까 얘기했듯이 각각 목적어를 앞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의 경우를 하나씩 볼 텐데요. 첫 번째 number one, 첫 번째 케이스 볼게요. 첫 번째로는요, 우리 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중에 간접 목적어를 먼저 주어 자리, 수, 수동태의 주어 자리로 먼저 보내도록 할게요. me였는데 지금 I로 바뀌었네요. 주어니까 I로 바뀌었습니다. 나. 자, 지금 내가 그 받은 대상이 대상이 되어지는 게 포커스가 됐습니다. 내가 주어짐을 받았어. 그게 포커스 됐어요. 자, 주어는 I가 쓰였고요. 동사는요, 지금 gave가 어떻게 바뀌었나요? was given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be, 피피 형태에 맞게 잘 바꿨죠. gave 과거 형태였기 때문에 was 비동사 중에서도 was가 쓰였고요. 어, given은요, give, gave, given입니다. 과거분사 형태가 given이었기 때문에 given으로 써주었고요. 자, 간접 목적어는 간접 목적어를 맨 앞으로 보낼 때는요, 여러분들 직접 목적어가 남잖아요. 그대로 동사 바로 다음에 써주시면 됩니다. I was given a letter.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by, 전치사 by를 써서 행위자, 누가 했는지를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나오는 by someone은 능동태의 주어 자리에 있었던 친구였죠. 그래서 I was given a letter by someone 이렇게 어, 첫 번째 수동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설명을 하자면요. 여기 여러분들 by someone을 볼게요. by someone. 자, 누군가에 의해 내가 편지를 받아줬잖아요. 누군가에 의해. 자, 누군가? 뭔가 특정한 인물이 아니죠. 이렇게 어, 이 행위자가 별로 중요하지 않거나 그냥 일반인을 가리키는 경우에는 생략도 가능합니다. By someone 통째로 어, 생략이 가능하다는 것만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경우 볼게요. Number two, 두 번째 경우로 볼게요. 이번에는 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두 번째로 직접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로 간 경우를 볼게요. A letter 그대로 갔네요. A letter was given. 자, 수동태 형태는 똑같죠. be 피피 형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was given이고요. 자, 한 가지 더 보셔야 될 게, 자, 직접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갈 경우 똑같이 간접 목적어가 남잖아요. 남는데요. 얘는 그냥 써주는 게 아니라요. 어, 우리 직접 목적어 아니죠. 간접 목적어 자리에 무, 어떤 의미를 가진 아이들이 온다고 했죠? 누구누구에게 뭔가 대, 그 받는 사람이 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오지 않고 전치사 이렇게 to나 for를 써서요. 그 의미를 계속 유지시켜줘야 합니다. 누구누구에게 해당하는 to나 for를 그 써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by someone 행위자는 그대로 써주었습니다. 얘는 생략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이 두 번째 경우만 한번 다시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직접 목적어를 어, 수동태의 주어로 보내는 경우 두 번째. 직접 목적어가 오고 be 피피 형태 쓰고 간접 목적어를 쓰는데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앞에다가 전치사 to나 for를 반드시 써주셔야 합니다. 그런데요, 그냥 내 맘대로 아무거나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동사에 따라서 알맞은 친구들을 어, 데리고 오셔야 합니다. 지금 보시면요, 전치사 to를 쓰는 동사들은요, give, send, tell, teach 이런 것들이 있고요. 전치사 for를 쓰는 동사는 make, buy, cook입니다. 얘네들은 짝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같이 잘 쓰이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이 동사에 맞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자, 사형식 동사 중에 make나 buy, rise는요. 우리 그동안 지금 두 가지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두 가지 경우가 다 가능하지 않고요. 직접 목적어를 주어로 하는 수동태. 그러니까 우리 아까 몇 번째겠어요? 이 두 번째, 두 번째 경우만 가능합니다. 직접 목적어만 앞으로 보낼 수 있고요. 간접 목적어, 어, 누구누구에게 해당하는 간접 목적어는 앞에 보낼 수 없습니다. 자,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그러면 문제를 통해 우리 확인하고 끝내도록 합시다. 자, 일 번부터 갈게요. 다음 중 수동태 문장을 고르세요. 자, 수동태 문장 삼 초 드릴게요. 정답을 크게 외쳐주세요. 정답은요? Correct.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일 번 문장부터 가- 같이 볼 건데요. Uh, they are building a new bridge. 그들은 새로운 다리를 짓고 있는 중이다. 지금 보시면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이 쓰였네요. 자, 이 번은요. The bridge was built one hundred years ago. 자, 그 다리는 지어졌다 백 년 전에.
자, was built, be 플러스 피피 형태가 쓰였네요. 자, build, built, built 순으로 과거분사입니다. 자, be, be 플러스 피피 수동태 잘 쓰였습니다. 자, 삼 번 문장 볼게요. We built a sand castle on the beach. 우리는 지었다. 모래성을 바다에. 여기서는 built 그냥 단순한 과거 시제가 쓰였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갈게요. 다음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 오십팔 쪽 use it 세 문장 있습니다. 같이 한번 빈칸 채워볼게요. 일 번부터 가겠습니다. 비행기는 라이트 형제에 의해 발명되었다. 자, 빈칸에 들어갈 말 같이 한번 써볼게요. The airplane was invented by the Wright brothers. 자, invent 동사가 나왔는데요. 발명하다라는 뜻이죠. invent는 그냥 ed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Was invented 써주세요. 자, 이 번 가겠습니다. 햄릿은 윌리엄 셰익스피어에 의해 쓰여졌다. Hamlet was written by William Shakespeare. 자, was written입니다. Write의 과거분사 형태는 write, wrote, written이죠. 헷갈리신 친구들은 선생님이 올려준 학습지 다시 한번 보시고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삼 번 문장 가겠습니다. 발레 수업은 에드가르 드가에 의해 칠해졌다. The dance class, 그쵸? Was painted by Edgar Degas. 잘하셨어요. 자, 문장들 교과서에 다 잘 적어두셨죠? 마지막입니다. 자, 밑줄 친 동사를 에 알맞은 형태를 크게 외쳐주세요. 첫 번째부터 갈게요. The first fast food restaurants opened in the U S A in nineteen sixteen. 정답은요? 네, 맞아요. Were open. 자, 보시면요. 어, 지금 opened 비피피로 바꿔야 하는데 비동사 형태를 쓰려고 보니까 과거 시제이니까 was나 were를 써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동, 주어가 복수형이죠. 그래서 were를 썼습니다. Were opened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갈게요. The laundry always does my mom. 이 문장을 수동태로 바꿔주시면 자, 정답 크게 외쳐주셨나요? 자, does를 어떻게 바꿔야 하면요.
Is always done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니까 does는요, 어, do, did, done이잖아요. 그래서 피피 형태를 done으로 바꿔 쓰고 비동사, 어, 비동사가 지금 현재형이고 그리고 단수니까 is를 썼는데요. is done으로 바뀌었는데 지금 보니까 어, 이 be 피피 앞에 always라는 빈도부사가 있네요. 빈도부사의 위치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잖아요. 그래서 이 일반 동사일 때는 always가 앞에 오지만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always is done이 아니라 always를 is 다음에 써주셔야 돼요. Is always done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비동사만 바뀌는 게 아니라 어, 일반, 빈도부사 자, 빈도부사도 같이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the laundry is always done by mom. 이게 완벽한 수동태 문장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Stars cannot see by rain. 자, 삼 번 see에 알맞은 형태는 헷갈리시나요? 자, be 피피만 기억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자, 지금 be 피피로 바꾸려고 하는데 비동사, 비동사를 어떻게 쓸지가 모르겠다 했는데 지금 보니까 앞에 cannot이 있네요. can, can은 뭐죠? 조동사죠. 조동사 뒤는 반드시 원형이잖아요. 그래서 cannot 다음에 비동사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be를 써주시면 돼요. be 써주시고 우리 피피 형태, see의 피피 형태, 과거분사 형태는 seen입니다. see, saw, seen이에요. 그래서 seen 써서 stars cannot be seen by rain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동태에 대해서 공부해 보였는데요. 자, 수동태는 어, 앞으로도 계속 쓰이는, 어, 자주 쓰이는 문법이니까요. 오늘 배운 거 머릿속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과거분사가 헷갈리셨다면 과거분사 학습지 다시 한번 공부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